Your Excellency, Mr. President, nice to meet you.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Great pleasure to be here. Thank you. Photo. There we go.
갈라거 교황청 외교장관님의 이번 방한을 환영합니다. 교황청과 한국 간의 수교 55주년을 맞는 이 시기에 이루어진 방한에 대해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교황청과 한국 간의 긴밀한 협력관계를 한 차원 더 이렇게 발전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또 이번 기회에 교황 성하님께 특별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황 성하님께서는 지난번 방한 때 세월호 참사로 슬픔을 겪고 있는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 아주 따뜻한 위로를 주셨고, 그 이후에도 평창 동계올림픽과 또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또 북미 정상회담, 이런 중요한 계기 때마다 남북 간의 평화와 화합을 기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주셨고, 또 우리 정부의 노력에 지속적으로 격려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에 아주 큰 힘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갈라거 외교장관님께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 한국 정부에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직접 감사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아주 기쁩니다.
Pope Francis is delighted at the prospect of meeting you in Rome and in the Vatican next October, and we are very happy that it has been possible to agree a precise day and time for that papal audience.